물 좀 마시겠습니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라비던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방금 들려드린 노래는 이제 흙타령 아시다시피 들려드렸는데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어, 좀 저 개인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노래고 우리 라비던스에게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노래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 참 그 부분에 있어서 좀 고마운 것 같아요. 우리 팀원들한테 참 고마운 게 저는 이제 팬텀싱어에서 국악인으로서 국악을 정말 안 할 줄 알았거든요, 처음에. 그래서 라운드 거쳐오면서. 근데 먼저 나서가지고 한번 해보자, 우리가 한번 시도를 해보자 해준 팀원들에게 일단 먼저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준비 마시고. 어. 그러면은 또 우리 건아의 시간이 왔죠.
네? 저요?
네. <laughs> 또 건아가 이번에는 그 팬텀싱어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 한번 말해주세요.
아, 질문이 바뀌었네요.
네.
<laughs> 대본대로 안 하는군요. 알겠습니다. 음, 사실 가장 제가 대학생 신분으로 팬텀싱어라는 프로그램을 지원을 했고 라운드 하나하나마다 너무 소중한 순간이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라비던스라는 팀이 꾸려지는 순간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몇 번 대, 몇 번 대답이죠?
준비했네.
네.
자,
다음 곡으로 가볼게요. <laughs> 네, 저희 다음 곡에는 저희가 너무나 다른 분위기의 노래라서 저희가 좀 tension up이 필요합니다.
네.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박수 주세요.
시간 주세요.
와, 이거 와, 이거
네, 좋습니다.
아유, 이걸 제일 긴장 많이 했어요.
이거를 연습 제일 많이 했어요.
저희 리허설.
아, 가을에 혼자 그러더라고.
자,
아유, 긴장해. 자, 자, 자. 다음 이스라엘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단 라인의 미리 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